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요게 왔습니다. 이게 하도 좋다 그래가지고 샀는데 딱 이틀? 하루? 하루 걸렸나? 이틀 걸렸나? 자, 한번 봅시다. 음, 뜯고 뜯고 뜯어서 자, 이거 어떻게 빼? 이렇게? 아, 요렇게 하네요. 요렇게 요렇게 하면 여기 들어있고 요게 들어있고, 어? 요렇게. 이게 전부인가 봐요. 들어있는 게 이게 다인 것 같은데. 음, 여기 보면 무슨 warranty card 같은 건가? 아, 앱을 설치하는 그 거고요. 얘는 설명서. 글쎄요, 설명서 뻔하겠죠. 자, 설명서 역시 한글? 한글 있나? 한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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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뭐 그렇죠 뭐. 한글은 뭐 어, 어? Protect cover 이런 게 들어있네. Protect cover? 아, 저거 요거 설명인가 보네. 요거는 스타트 가이드. 역시 역시 한글이 없네. 얘는 스티커, 스틱, 스티커? 웬 스티커? 한번 볼까요? 얘를. 오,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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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있네요. 야, 작은데? 굉장히 작, 오이? 뭐지? 뭐지?
아, 요런가 봐요. 한국어, 한국어 지원하네요. 확실히 터치가, 음, 고프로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 음, 어, 오, 자동으로 꺼지는데? 오잉, 오잉. 흠. 아, 길게 누르면 꺼지고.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? 오, 여기에 메모리 카드. 여기 메모리 카드, 액정, 여기도 후크. 아, 여기 이렇게 딱 껴서 여기가 그건가 봐요. 일단은 얘 좀 볼까요? 이거는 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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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안 빠지네. 아, 요거, 요거, 요거랑 케이블, 케이블, 이거는 스트랩. 하고 저기, 저기 실리카겔. 이거는 뭐 뻔하죠. 씨투씨네요. 씨투씨. 요거는 음, 아, 밑에, 밑에 연장해서 요 삼각대에다 끼는 요거네요. 요거, 오잉, 요렇게, 요렇게. 어허, 어, 어? 뭘까요, 이거? 테이프인가? 띄는 건가? 음, 뭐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, 이 감촉은 나쁘지 않아요. 음, 약간 꺼슬꺼슬 하고 스트랩. 진짜 든 거 얼마 없네. 이야, 근데 이게 이렇게 비싸? 요거가, 요거가 띄는 거겠죠? 요거? <laughs> 음, 요거. 음, 나중에 세팅 한번 해보고 한번 요걸로 찍어 봐야 되겠어요.
남들 다 한 거 맨날 늦게 시작하죠? 일단 한번 해보고 앞으로는 얘로 주로 촬영을 할 것 같네요. 그리고 요거 요거 공홈에서 팔길래 요것도 하나 샀어요. 요게 안 뜯어지네? 음, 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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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봅시다. 아이고, 포장은 뭐 삐까번쩍하게 해놨네. 자, 요거 요게 이제 삼각대. 이야, 음, 짱짱하게 붙여놨네. 이렇게 삼각대 이렇게 생겼네. 이건 뭐 미니 미니 삼각대. 얘하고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게 요, 요게 앞인 요게 음 요게 요게 요렇게 요렇게인가 봐요. 요렇게 요렇게 하면 오, 길어요. 우산 같아요. 우산. 우산 같은 요 다리를 딱 이렇게 하면 요렇게 <laughs> 이렇게. 아. 자, 잘 서 있네. 이야, 이야. 세팅하고 다음에 영상은 요걸로 앞으로 제 영상을 책임질 카메라입니다. 지금 찍고 있는 거는 핸드폰이에요. 핸드폰이 사실 뭐 제일 만만하죠 뭐. 어때요? 어우, 근데 이게 묵직한데 되게 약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요, 요 머리가. 일단 요거 보호 케이스 같은 거는 지금 저 알리에서 오고 있고요. 자, 여기 딱 써있네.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우선은 나중에 요걸로 한번 찍어보고 다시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끝.